앞으로 나가야 되는데 돌덩이 하나가 자기만 살려고 길을 가로막고 있습니다. 제가 온몸으로 돌덩이를 치우겠습니다.
이어 민주당의 구성원들과 지지자들도 저는 사실 오늘 여기 와서 제 팬심을 이뤘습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공공의 도움이 되는 삶을 살아야겠다는 생각을 늘 해왔습니다. 뭐가 될, 되려고, 되고 싶은 생각은 없었습니다만 저는 그리고 우리 당은 이번 총선을 계기로 국민이 원하시는 국민의 눈높이에 맞는 정치개혁 반드시 이뤄내고 싶습니다. 국회의원 수 삼백 명 적정한지 아니면 줄여야 하는지 우리는 국민들께서 어떻게 생각하실지 답을 이미 오래전부터 알고 있습니다. 문제는 실천할 만한 의지와 결의가 있는 정당이냐 그렇지 않느냐의 차이입니다. 이번 총선에서 승리해서 국회의원 수를 삼백 명에서 이백오십 명으로 줄이는 법 개정을 제일 먼저 발의하고 통과시키겠습니다. 설명이 필요 없는 우리의 원희룡입니다.
앞으로 나가야 되는데 돌덩이 하나가 자기만 살려고 길을 가로막고 있습니다. 제가 온몸으로 돌덩이를 치우겠습니다.
함께 가면 바로 그것이
그래서 우리 모두
받을 것입니다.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주시기 바랍니다. 통로 확보해 주시기 바랍니다.